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제가 영상을 뭐 소형 에스유브이부터 카니발, 뭐 시리즈별로 올려드렸는데, 요번에는 대형 세단 그랜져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 삼 점 영에서 최상위 등급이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팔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팔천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증이 약 이천 킬로미터가 좀 안 되게 남았는데, 구독자분들이 아 이거 뭐 미션 불안한 거 아니야 그랬고, 제가 이 차량은 보증 끝나기 전에 현대 블루핸즈에서 차량을 점검을 받고 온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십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외관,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면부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뭐 돌팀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아주 깨끗하고 뭐 라이트 클리어도 좋습니다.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뭐 범퍼 아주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장착됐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 표 이름표 백칠 우에 이팔이삼 차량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뭐 휀다 단차 전혀 찾아볼 수 없죠. 아주 광 살아 있고요. 자, 휠 스크래치 여기 아주 미세하게 뭐 애교 수준으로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타이어 많이 살아 있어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휀다. 자, 뭐 문콕 스크래치 지금 전혀 찾아볼 수 없어요. 지금 보시면 하단부 스텝까지도 아주 깨끗하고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셔야 영상에서 문콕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죠. 뭐 들어간 데나 뭐 덴트해야 될 곳 전혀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아주 깨끗하죠. 자, 하단부까지 아주 깨끗한 듀얼 머플러. 자, 삼 점 영 레터링 그랜저. 자, 이 차량은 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갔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거 보이시죠? 전동 트렁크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 그 다음에 삼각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 자, 트렁크 지금 공장 굉장히 넓어요. 골프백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타이어 펑크 키트 들어가 있는, 예, 구급 키트죠. 타이어 펑크 키트 자리 잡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제 이쪽이 이제 침수 나면 녹이나든가 이제 뭐 사고가 나면 이쪽에 이제 그런 부분인데, 그런 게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뭐 가끔가다 이제 뭐, 뭐 침수차 아니냐 뭐 그런 분들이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그거 어떻게 해주냐. 그래서 제가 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리니까요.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제가 이걸 모르고 안 내려갖고, 자, 다시 내려놓고, 자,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자, 제가 그랜져IG를 왜 삼 점 영을 사라고 말씀드리냐면 그랜져IG 이 점 사는 육 단 미션입니다. 근데 삼 점 영은 팔 단 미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션이 다르고 확실히 삼 점 영의 엔진 부조나 이런 게 좀 적기 때문에 그래서 강력하게 삼 점 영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우, 제가 아까 이쪽에 타이어를 안 봐드렸네. 이쪽 죄송해요. 자, 뒤쪽 여기 보시면 휠 스크래치 여기만 아주 미세한 쪽 있고요. 타이어 살아있어요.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반대쪽도 여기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자, 뭐 이쪽에도 보시면 뭐 도어, 운전석 도어까지 아주 깨끗하죠. 앞쪽에 보시면 여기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고요. 요 타이어 많이 살아있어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자, 지금 붓터치 하나 없이도 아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제가 구독자분들 아, 깨끗한 차량 정말 잘 샀구나 했을 정도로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안에 옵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죠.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뭐 윈도우 스위치, 그 다음에 트립 상태 블랙 바디로 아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죠. 자, 운행이 주행이 거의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했는데 지금 시트에 뭐, 뭐 주름 하나 없을 정도로 아주 막 갈라짐, 헤어짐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점 말씀드리고요. 후측방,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 미끄럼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여기 이제 전동 핸들입니다. 전동 핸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보시면 뭐 지금 이제 뭐 기름이 없어서 이제 들어왔는데 지금 주행거리가 구만 팔천칠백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엔진 미션, 엔진 미션 보증이 오 년에 십만인데 구독자분들이 걱정하실까봐 제가 이 차량 엔진 미션 보증 끝나기 전에 현대 블루엔진에서 점검을 받고 온 차량입니다. 뭐 특이사항은 없고요. 궁금한 저기 뭐야 이 뭐 내역을 궁금하신 점은 뭐 블루엔즈 점검 수리 내역서를 팩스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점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흡연 있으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면 에이필러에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블루투스 기능, 항상 매번 말씀드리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조절 장치 여기 있고요. 자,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롬미라 아이패스, 블루링크까지 들어간 롬미라 아이패스, 그 다음 투 채널 블랙박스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단 통풍 양쪽, 삼 단 열선, 핸들 열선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전방 감지기, 이제 around view인데 이 around view가 굉장히 좋아요. 운전을 좀 서투르신 분들한테 이 전면이 위에서 하늘에서 이제 네 방향으로 보이는 거죠. 양쪽 백미러, 앞에 카메라, 뒤에 카메라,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후진을 넣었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백미러가 아래로 내려가죠. 하단 부분으로. 자, 다시 후진 기어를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수동 커튼 보시면 이제 보실 겁니다. 이제 룸미러로 지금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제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어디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고급 세단 상징 아날로그 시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있네요. 제가 이렇게 블루핸즈의 수리 내역서를, 점검 내역서를 갖고 있으시니까 요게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면 돼요. 제 점검 받아갖고 온 내역서예요. 그래서 요 수리 내역서는 여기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시트 상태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안에 콘솔 박스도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입니다. 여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고, 그 다음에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보이시고요. 자, 여기 시가잭 십이 볼트 십구, 자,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그럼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좌석 보시면 뭐 세단답게 뒷좌석에 또 열선 시트 있고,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 수동 커튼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자, 자, armrest 깨끗하죠. 지금 반대쪽 열선 시트 있는 모습 보이시고, 자, 이게 수석, 아, 후석 전동 커튼입니다. 이거 지금. 그리고 여기 아까 빼먹었는데 walk-in 스위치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Armrest 안에도 십이 볼트하고 유에스비 단자 있으니까요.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여기 누시면은 컵홀더 나오시죠. 자, 차량 시트 상태 뭐 뒤쪽은 뭐 주행거리 비해 뭐 사용을 안 하셨어요. 아주 깨끗해요. 지금 보시면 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자신 있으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지금 차량 컨디션 너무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이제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옵션이 굉장히 풍부해요. 지금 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구독자분, 소비자들이 많이 원하시는 옵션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운행하시면 되고요. 또 제가 블루핸즈에서 점검까지 받아왔으니까 아주 부담 없이 타시면 됩니다. 이 차량 스펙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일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고요. 주행거리 약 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직 이천 킬로미터 조금 미만 안 남게 엔진 미션 보증 남아 있고요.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시죠? 가장 가격일 텐데 제가 자신 있게 이천칠십만 원, 어디에서도 구매할 수 없는 가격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상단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폐차 대행, 대차 매입까지 해드리니까요. 언제든 항상 대표 연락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권 팀장이 좋은 차를 가져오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꼭!